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임이니라. 지혜가 지혜자를 성읍 가운데에 있는 10명의 권력자들보다 더 능력이 있게 하느니라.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또한 사람들이 하는 모든 말에 네 마음을 두지 말라. 그리하면 네 종이 너를 저주하는 것을 듣지 아니하리라. 너도 가끔 사람을 저주하였다는 것을 네 마음도 알고 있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을 지혜로 시험하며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지혜자가 되리라 하였으나 지혜가 나를 멀리하였도다. 힘이 있는 것은 멀고 또 깊고 깊도다. 누가 능히 통달하랴. 내가 돌이켜 전심으로 지혜와 명철을 살피고 연구하여 악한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이요 어리석은 것이 얼마나 미친 것인 줄을 알고자 하였더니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 붙잡히리로다. 전도자가 이르되 보라, 내가 낱낱이 살펴 그 이치를 연구하여 이것을 깨달았노라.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불완전한 삶과 불완전한 지혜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clears throat> 지나치게 우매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지나치게 의인처럼 살지도 말고 또 지나치게 악인처럼도 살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악인의 삶, 지나친 의인의 삶은 자신에게 피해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것을 보면은 성경의 말씀과 성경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이런 말씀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본문의 의도를 알아야 됩니다. 본문은 적당하게 세상과 타협하면서 살라라는 이런 메시지가 아닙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알고 겸손하게 삶을 살으라는 것이죠. 겸손한 마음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본질이 악한 죄인이라는 것도 이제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세상 살다 보면 어떤 사람은요, 다른 사람의 불의한 점을 발견하면 참지 못하는 자가 있습니다. 아주 크게 노하면서 마치 그 사람을 세상에서 아주 악한 자라고 단정짓고 자기 자신은 세상에서 아주 의로운 사람인 척하면서 어떻게 그런 죄를 지을 수 있느냐라고 지적하며 또 목숨 걸고서라도 그러한 죄는 없어져야 된다라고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죄를 지적하면서 많은 피해를 감수하고더라도 그러한 죄는 없애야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을 보십시오. 그 사람은 죄가 없습니까? 그 사람도 자세히 살펴보면 그와 같은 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자신도 그와 같은 죄를 지은 사람인데 다른 사람에게는 극대노하면서 마치 천하의 큰 죄인처럼 말하며 싸우려는 이러한 자세는 얼마나 우스운 이런 모습입니까? 우리 인간이 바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완전한 의인이 없습니다. 나도 삶을 뒤돌아보면은 다른 사람의 그런 지었던 죄가 제 삶 속에도 있는 것입니다.
내 눈 속에 더 큰 들보가 있는데 다른 사람의 티끌을 보면서 정죄하고 극대노하고 지적하며 목숨을 걸고 싸우려는 이러한 자세는 정말 어리석은 자세인 것이죠. 자기 자신을 모르면서 남을 정죄하는 이런 모습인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선을 행하고 전혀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기 때문이로다 라고 했습니다. 선을 행하고 완전한 의인은 이 세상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의롭다라고 하지만 그 사람을 잘 들여다보면은 죄가 많은 것입니다. 구체적인 사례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21절과 22절 말씀에 보면은요, 어떤 사람이 자신에 대해서 험담을 합니다. 심지어 그 집에 살고 일하는 이런 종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험담하고 다녀요. 그랬을 때 그 험담의 소리를 귀담아 듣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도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다니는 이런 삶을 살았지 않았느냐. 너도 다른 사람을 험담하면서 살았는데 네 종이 너한테 험담했다고 귀담아 듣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삶인 것이죠. 누가 나에게 험담했을 때 귀담아 들을 필요 없습니다. 마음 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그 사람과 똑같은 죄를 과거에 지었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 속에 우리가 얼마나 불의한 자인 것을 이제 깨닫고요. 겸손한 자세로 삶을 살아가라는 이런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23절부터 29절은 불완전한 지혜에 대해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지혜를 찾으려고 완전한 지혜를 찾고 또 완전한 지혜자의 삶을 살고자 하였지만 그럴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혜는 의로운 삶을 말하기도 하고요. 의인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26절과 28절 말씀에 보면은 재밌는 비유가 나옵니다. 여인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26절과 28절에 나오는 이 여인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26절에서 나오는 여인은 죄된 삶, 죄를 말하는 것이고요. 28절에 나오는 이 여인은 지혜, 의로운 삶, 의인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6절을 읽어보면 마음은 올무와 그물 같고 손은 포승줄 같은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는 사실을 내가 알아내었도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인이 나오고 있죠. 마음은 올무와 같고 그물 같은, 또 손은 포승줄 같은 여인, 그 여인은 사망보다 더 쓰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인은 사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죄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8절을 다시 해석해서 읽으면요. 죄된 삶은 올무와 그물과 같고 사망보다 더 쓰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죄의 삶이 사망보다 더 씁니다. 그리고 죄된 삶은 그물과 같고 올무와 같은 것입니다. 죄된 삶은 우리의 발목을 잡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28절 계속 그 28절 26절이죠. 26절을 계속 읽으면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그 여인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여인에게는 붙잡히로다 라고 했습니다. 26절에는 그 여인이 죄된 삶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는 죄된 삶을 피하려니와 죄인은 그 죄된 삶에 붙잡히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죄된 삶으로부터 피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죄된 삶을 피하고요, 올무와 그물에서 피할 수가 있습니다. 사망보다 쓴 열매의 맛을 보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28절로 갑니다. 28절에도 보면은 여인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지혜를 상징합니다. 의인을 상징합니다. 의로운 삶을 상징합니다. 28절을 읽으면 내 마음이 계속 찾아보았으나 아직도 찾지 못한 것이 이것이라. 1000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내가 찾았으나 이 모든 사람들 중에서 여자는 한 사람도 찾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1000명의 사람들 중에서 여인 한 사람을 못 찾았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기서 여인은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혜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1000명의 사람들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었다. 의인 한 사람을 찾을 수 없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29절에 나옵니다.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삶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이 많은 꾀들을 낸 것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선하게 정직하게 지었지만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죄된 삶을 선택하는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1000사람 중에서도 의인 한 사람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고백을 한 것이죠. 불완전한 지혜자의 삶, 불완전한 의인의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요, 완전한 의인은 없습니다. 완전한 의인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완전한 의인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죄의 심판을 받을 만한 이런 존재인데, 죄의 심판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죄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형벌받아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의 대속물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형벌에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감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가 죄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늘 깨닫고요. 겸손한 자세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 가운데 있고 죄의 올무에 걸려서 사망보다 더 큰 쓴맛을 보아야 될 이런 존재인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죄 사하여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삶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의 죄를 보았을 때 나도 그와 같은 죄를 지은 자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겸손한 마음으로 이웃을 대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